자, 지금 이더파이 리졸브 이니시아 스파크 코인 업비트에 상장됩니다. 제가 분명히 이더파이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업비트 무조건 상장하니까 제발 좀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 상장되는 마켓에 원화 마켓은 없지만 예전부터 대체로 빗썸에 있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될 때 BTC USDT 마켓부터 상장하고 그 다음에 원화 마켓으로 상장되는 그런 루트를 거쳤어요. 그 말은 추가적인 소식을 기대해봐도 좋다 이겁니다. 자, 결국 중요한 거는 지금 이더파이 업비트 상장빔 뭐 지금 나왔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세요. 단기 상승이 나왔으니까. 근데 아직 저항이 막혀 있잖아요. 근데 이따가 업비트에 상장되고 저항을 돌파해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금방 빠지겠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따가 업비트 상장 나올 때 제대로 수익을 좀 챙겨 보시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바이오 프로토콜 아시죠? 빗썸에 상장하고 단기 상승 크게 보였잖아요. 네, 상장빔이에요. 근데 저는 실제로 바이오 프로토콜 8월 19일에 상장빔 수익 챙기시라고 이렇게 영상까지 찍으면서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더파이 상장빔 제대로 먹을 수 있다 이겁니다. 왜냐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더파이를 추천드린 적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업비트 상장 찌라시가 계속 돌고 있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드렸는데 9월 5일에 드렸고 1600원 매수, 1차 매도가 2300원 이렇게 드렸죠. 우선 1차 수익 이렇게 드렸고 2차 수익은 상장빔 쏠 때 드릴 예정입니다. 자, 1차 수익이 이 정도인데 2차 수익은 얼마나 더 올려줄지 상상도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상장빔 특성상 튀었다 빠질 수 있어가지고 무조건 이따가 매도를 쳐야 되거든요. 이때 매도 안 치면 또 바닥까지 빠집니다. 뭐 나중에 오르겠지만 몇 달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 어차피 저도 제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드린 만큼 전량 매도까지는 책임을 지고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2차 목표가 보낼 때 여러분들께도 보내드릴 거는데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이번에 튀었을 때 매도 안 하면 순식간에 빠져서 물릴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업비트 상장빔 싸줄 때, 이슈 있을 때 그때 수익을 챙겨 두시라 얘기입니다. 뭐 강요는 아니니까 같이 받아서 수익을 챙기실 분들은요, 여기 회신번호 있잖아요. 이쪽으로 hi 이렇게 메시지 하나씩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 그룹에 포함해서 여러분들께도 제대로 상장빔 먹을 수 있는 이번 목표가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챙길 때 같이 수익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파이라고 얼른 메시지 보내셔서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 목표가를 받고 거기에 매도 주문을 걸어두세요. 그러면 튀었다 바로 빠져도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잘 아셨죠? 그리고 혹시나 실시간 사인 받고 싶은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을 운영하는데 거기선 실시간 사인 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텔레그램 입장 방법 말씀드릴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기사를 본다면 시바이누, 페페코인 이와 같은 엄청난 수익을 본 투자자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같은 수익을 보고 싶어서 코인 투자를 시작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이 정도의 수익이라면 정말 로또 이상의 파급력이기 때문에 나도 언젠간 저런 수익 볼 수 있겠지 라는 기대를 하실 겁니다. 근데 주식 시장과는 다르게 우리 코인 시장은 상하락 제한이 없기 때문에 한번 물리게 되면 끝도 없어서 손실을 안 보면 차라리 다행이다 라고 볼 수도 있고, 상승이 나와서 수익을 보고 있어도 언제 매도할지 몰라서 더 상승하겠지 욕심을 부리다가 순식간에 밀려서 손실로 전환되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제가 사실 우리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지금 수년 동안 코인 추천을 드리는 비공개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공유해드린 위치를 보면요, 오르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바닥에 있을 때 드린 부분 확인되시죠? 그만큼 저는 코인 추천을 드릴 때 안전성과 급등력을 확보한 코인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급등 재료가 확보가 된 안정적인 코인이 생기면 저는 바로 텔레그램 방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곤 합니다. 그리고 화면만 봐도 아시겠지만 매수가, 목표가 확실하게 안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전략대로만 따르셔도 충분히 강력한 수익을 보실 수 있거든요. 성공률도 상당히 높아서 많은 분들이 추천만 나오면 바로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간간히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투자를 하는 분들도 계신 반면 소액으로 투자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등등 연달아 수익을 챙기면서 복리 효과를 통해 10배, 20배, 30배 그 이상의 투자금을 벌어가신 분들도 많으십니다. 아무래도 이 같은 추천을 상시로 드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잘 따라하시기 때문에 저도 상당히 보람이 찬데요. 참고로 이 같은 추천 코인은 뭐 하루에도 여러 번 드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저도 이런 코인을 찾기 위해서 정보 분석을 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2, 3일에 코인 하나 정도 드리는 점 참고 바라겠고, 이처럼 여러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저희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 정도 정보면은 사실 혼자 매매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거침없이 꿈을 펼칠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뭐 이와 같은 이벤트 같은 것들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airdrop 같은 것만 꾸준히 번다 하더라도 월급벌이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정말 안정적으로 큰 수익 보고 싶으시다면 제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더 늦어지기 전에 하루빨리 이 같은 급등 코인을 공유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다 드리고 있는 만큼 이대로 따라만 하더라도 큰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 안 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지금 제 텔레그램 방이 구독자분들만 받고 있어가지고 구독하신 분들만 입장하실 수 있는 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셨다면 제가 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여기 화면 하단의 번호로 제 이름인 길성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세요. 그럼 이 초대 링크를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보내드리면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되는데, 참고로 텔레그램 어플이 미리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점 반드시 참고 바라겠고, 입장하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단 한 달 정도만 있으셔도 뭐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코인이 추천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성공률은 100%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달만 하시더라도 막강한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